지금 테슬라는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은 진화의 속도를 높이고 있지만 그 이면에서는 신뢰와 품질의 시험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흐름 사이에서 일론 머스크는 다시 시장의 시선을 끌어당기고 있죠. 오늘은 테슬라가 어떻게 기술적 진보와 소비자 신뢰 회복, 그리고 판매 반등이라는 세 가지 축을 동시에 끌고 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도 정리해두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최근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의 주가가 3.74% 급등했습니다. 이유는 바로 로보택시 소프트웨어의 대규모 업데이트 소식이었죠. 완전 자율주행, 즉 FSD를 향한 테슬라의 움직임이 다시 시장의 기대를 자극한 건데요. 아마존의 깜짝 실적과 함께 기술주 전반이 강세를 보였지만 테슬라는 그 중에서도 자율주행 기술이 현실 단계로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로 투자자들의 반응이 달랐습니다. 머스크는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자신있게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역사상 어떤 기술보다 빠르게 확산될 것이라고 말했죠. 그 근거는 명확합니다. 테슬라는 이미 수백만 대의 차량에 동일한 하드웨어를 장착해 두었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자율주행 기능을 확장할 수 있는 구조를 구축했습니다. 즉 새로운 차량이 아니라 기존 차량에서도 기술이 퍼져나갈 수 있다는 것. 이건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사들이 따라올 수 없는 테슬라의 강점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빠른 확산은 또 다른 문제를 불러왔습니다. 소프트웨어는 진화하고 있지만 하드웨어와 서비스 품질은 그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었죠. 최근 테슬라의 모델 3와 모델 Y에서 BMS A079 코드 오류, 즉 배터리 관리 시스템 결함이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충전이 절반 수준으로 제한되거나 심할 경우 차량이 멈춰버리는 사례까지 보고되면서 소비자 불만이 폭증했는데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테슬라 코리아는 초기 대응부터 배터리팩 전체 교체 외엔 방법이 없다는 입장만 되풀이했죠. 심지어 일부 차량은 재생 배터리로 교체되면서 신뢰 논란이 커졌습니다. 결국 정부가 직접 나서서 국토부 산하 자동차 안전연구원이 결함 조사에 착수했고 기후에너지 환경부는 전기차 보조금 철회 가능성까지 언급했습니다. 서비스센터가 전국 14곳뿐인 현실 속에서 소비자 불만은 브랜드 신뢰 하락으로 이어졌죠. 하지만 테슬라 코리아는 결국 대응에 나섰습니다. 보증 기간을 2년, 혹은 4만 킬로미터 연장하는 배터리 안심 케어 프로그램을 발표했죠. 여기에 BMS 전담 채널 신설, 고객 지원센터 인력 확충, 그리고 즉시 대차 지원 체계까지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테슬라가 한국 시장에서의 신뢰 회복을 브랜드 과제로 받아들였다는 뜻이죠. 특히 정부와의 협력 언급은 테슬라가 이제 국내 시장을 단순 판매처가 아닌 기술 파트너로 본다는 메시지로 해석돼요. 머스크는 다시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내연 기관차 운전자를 직접 겨냥했는데 테슬라는 가솔린 또는 하이브리드 차량 소유자가 테슬라 전기차로 갈아탈 경우 2년간 무료 슈퍼차저 이용권을 제공합니다. 세액 공제 종료로 주춤했던 수요를 되살리려는 전략이죠. 슈퍼차저 네트워크는 이미 전 세계 7만 3천여 개 커넥터로 확장됐고 테슬라는 이를 다른 제조사에도 개방하고 있습니다. 즉 충전 인프라의 표준을 스스로 만들겠다는 전략입니다. 무료 충전은 단기적 유인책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테슬라 생태계로의 진입 장벽을 낮추는 강력한 무기죠. 연말 실적을 지키는 동시에 충전 인프라 표준화라는 더 큰 그림까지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테슬라는 명확합니다. 기술은 진화하고 신뢰는 회복 중이며 시장은 재정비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으로 미래를 선도하면서도 배터리와 서비스로 현실을 바로잡고 있는 모습이죠. 머스크가 말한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확산될 기술, 그 말이 실현될 수 있을지는 결국 기술의 완성도와 고객의 신뢰가 동시에 움직일 때 증명될 겁니다. 요즘처럼 방향성이 불확실한 장세 속에서 어떻게 해야 안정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들, 소위 말하는 M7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들어가서는 예전 같은 수익률을 기대하기 어렵죠. 하지만 진짜 기회는 항상 그 대장주들 바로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들에게서 나옵니다. 이 기업들은 시가총액이 작고 아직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조용히 움직이다가 한 번에 터질 가능성이 큽니다. 무엇보다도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도 훨씬 수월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가 바로 이런 종목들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도 테슬라 주가가 흔들리고 AI 성장세가 둔화된다는 얘기가 들리지만 실제로 시장 안쪽에서는 테슬라와 엔비디아 중심의 2차 AI 랠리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파도는 2020년이었죠. 그때 테슬라가 10배 넘게 오를 때 그 옆에서 더 큰 폭으로 움직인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배터리 셀을 공급한 파나소닉, 테슬라 모터 라인을 자동화한 SFA, 충전 인프라 기업 블랭크 차징은 불과 6개월 사이에 400% 이상 상승했습니다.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보다 그 옆에서 기술을 공급한 기업들이 더 많은 수익을 냈다는 뜻이죠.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이 다시 한번 AI 산업 전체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GPU 하나로 끝나지 않았죠. 데이터 센터, 로봇, 자율주행 칩, 엣지 AI까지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엔비디아의 공급망에 있던 TSMC, ASML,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같은 기업들은 지난 1년 동안 각각 70%, 85%, 580% 이상 급등했습니다. 특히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엔비디아의 H100 GPU 서버를 조립하는 기업으로 불과 2년 전 주가 40달러대였던 게 지금은 600달러를 돌파했죠. 즉 진짜 기회는 이미 그 옆에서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AI 두뇌를 만드는 건 엔비디아, 그 두뇌를 실제로 움직이는 건 테슬라, 그리고 그 사이를 채우는 수많은 서포트 기업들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건 실제 수치로도 입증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그 종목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정리한 PDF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제가 실제로 투자하면서 도움이 됐던 리서치, 그리고 각종 프로젝트 분석, 차트 보는 방법까지 다 담아뒀습니다. 저와 같이 투자로 인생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일 거예요. 간단하게 설문조사 진행 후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수익 가능성이 가장 큰 수혜 종목 리스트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도독자 한정이고요. 음전 요구도 투자 강요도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받아보시고 정말 올라가는지 확인만 해보셔도 앞으로 투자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와 기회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 좋은 말이네 하고 흘려버리면 또다시 놓치게 되는 거예요. 작은 돈이라도 작은 행동이라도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
5만원, 10만원이라도 시장의 흐름 안에 들어간다는 게 중요합니다. 설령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에 당장 투자하지 않더라도 받아보고 직접 공부해보면서 흐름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께 큰 경험이 되고 앞으로 투자 판단을 할 때 중요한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작은 발걸음이 몇 년 뒤 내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준비한 PDF 자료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